안녕하세요. 2025년 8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뭘 하고 있는가 하면요, 김장무 2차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제가 8월 23일 날 1차 파종을 했는데요. 제가 한 3일간 여행을 갔다 오면서 발화가 막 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살짝 덮어놨더니 좀 약간 웃자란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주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용으로 이러다가 작황이 좋지 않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제가 조금 더 심기로 했습니다. 관련해서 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6시 10분입니다. 요즘 이렇게 6시 10분 돼도요 해가 안 뜹니다. 저쪽 동력 하늘은 좀 훤한데 아마 저쪽 산 너머 어딘가에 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방 해가 뜰 것 같고요. 오늘도 엄청나게 더울 것 같습니다. 예보대기에는 오늘도 34도 예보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제가 지난 8월 23일 파종한 김장무입니다. 제가 그 당시에 발자국을 찍었었잖아요. 이렇게요. 발자국 앞꿈치 뒤꿈치에 이렇게 씨앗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이렇게요. 그냥 봐서는 뭐 잘 모르겠죠. 이렇게 앞꿈치 하나 뒤꿈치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요 면적에 대략 한 80개나 90개 나오거든요. 이 정도만 해도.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지난 월요일 날 제가 여행을 갔었습니다. 그때 살짝 올라오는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차광막을 덮어놨더니 좀 웃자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웃자란 상태에서 그냥 놔두면 넘어지잖아요. 희말이 없이 넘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복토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복토를 해놓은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웃자람이 심해가지고 좀 작황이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이런 생각으로 보험용으로 이만큼은 심지 않고요. 요거에 한 절반 정도 여기서 저게 지금 고추 주대 박아놓은 까지 저까지만 해가지고 대략 한 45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 개수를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간단합니다. 그 개수는 알 수 있는 게, 저는 늘 파종할 때 이렇게 발자국을 냅니다. 예전에 아버님께 배운 방법인데요. 이렇게 발자국을 내 가지고 그 발자국 이쪽 우측에는 지금 벌써 양발로 걸어가는 표시나죠. 이렇게요. 조금 물기가 없어서 참 표시가 덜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발자국을 내면 발자국 개수가 나옵니다. 발자국 개수가 지금 요래만 45개 찍혀요. 45개. 그러면 그 45개 찍히면 이것도 적은 양은 아니네요. 45개. 아니다. 16 곱하기 3이니까 대략 한 50개 정도 나오겠네요. 그 포기수로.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찍어보면요. 이렇게 제가 한 발 한 발 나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요게 16개, 여기서 포기수가 제법 많이 나오겠는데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발자국을 찍고, 찍은 상태에서 참고로 이번에 파종할 거는 강호무입니다. 이건 제가 5년 전에 구입한 겁니다. 농협종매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상온에 보관하면 한 2년 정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런 무 이런 거는요. 그런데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면 오래 쓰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포장 연월일을 보실게요. 이렇게 2020년이잖아요. 그 당시에 농협에서 제가 구입을 했고요. 2020년 겁니다. 제가 또 지난번에 이런 영상 보여드리니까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이런 걸 보여드리면 종자를 파는 곳이나 농협에서 좋아합니까? 라고 하는데요. 제가 현직에 있을 때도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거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면 오래 씁니다 라고 판매를 했었어요. 저 역시나 그렇게 설명을 했었고 또 그렇게 저도 이렇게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됐지만 지금 5년 차거든요. 요거로는 좀 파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요, 보험용으로. 그리고 아직도 종자가 많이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텃밭용으로 사용하면 이거 한 봉 사면요, 한 7, 8년, 많게는 10년도 사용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비워놓은 거를 가지고 요 종자를 이렇게 좀 솎아 먹으려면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보통 2개나 3개 넣으시면 됩니다. 솎아 먹으실 것, 이거 나중에 섞어 가지고 열무로 활용하실 것 같으면 조금 더 넣어도 되는데, 조금 저도 솎아 먹을 조금 더 넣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종. 지난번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이렇게 파종하더라. 이렇게 이제 파종한 곳을 이제 복토는요, 나주 저 갈퀴 가지고 한번 슬쩍 긁어주면 됩니다. 아니면 잠깐 보여드리면 그냥 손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슬쩍 긁어주면 그 종자 두께에 그 2 곱하기 3 이렇게 이제 복토가 돼요. 조금 깊이 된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얕게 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토를 해놓으면요, 복토하고 난 다음에 물주기를 하셔야 됩니다. 물주기. 예, 물주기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냥 맨 땅에 물주기 하면요, 땅이 좀 굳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발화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저는 차광망을 덮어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차광망을 덮어줍니다. 차광망. 이렇게 뭐 두께는 뭐 이게 뭐 30%, 50%, 60% 있는데 그거 관계 없습니다. 이래 가지고 이틀만 덮어주시면 싹이 올라옵니다. 덮은 상태에서 물주기를 하시면요, 흙도 부드럽습니다. 흙도. 그러니까 덮은 상태에서 물조리로 물주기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틀이면 발화가 되고, 발화가 될 때 그때는 걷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는 올라온 상태에서 햇빛을 봐도 잘 버티니까요. 굳이 차광망 덮을 필요 없어요. 배추는 차광망 덮어도 웃자람이 덜한데 무는 차광막을 덮게 되면요, 웃자람이 엄청납니다. 떡잎 밑부분이 커지기 때문에 그때는 벗겨주셔야 됩니다. 너무 더워서 보호한다고 덮어주시면 웃자람이 심하다. 제가 막 싹이 나올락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어린 것 같아가지고 이걸 벗기면서 바로 저는 차광막을 덮고 제가 살짝 여행을 갔었는데 한 3일 갔다 오니까 너무 웃자람이 심하다. 얼른 벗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복토를 했었습니다. 복토 이렇게 복토를 해가지고 넘어짐을 잡아주고 이제 물주기까지 해놓은 상태인데요. 어쨌든 그 웃자람이 심하니까 무는 차광막을 오랫동안 덮어놓으면 안 된다, 이런 말씀까지 곁들이고요. 자, 이렇게 저는 참고로 요 자리는요, 원래 복분자를 심었던 곳입니다. 지금 복분자를 다 캐내고 지금 이렇게 캐낸 거 보이잖아요. 여기다가 제가 이제 뭐 쪽파도 심고 배추도 모종 남은 거 있으면 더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겁니다. 이 자리에는 토양 살충제, 살균제 다 들어갔고요. 참고로 토양 살충제는 그 토양탄 들어갔습니다. 토양탄, 그리고 그 복합 비료, 그리고 칼슘 유황 다 들어갔고 붕사도 다 미리 해놓고 제가 관리기로 로타리 치놓은 겁니다. 미리 장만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다른 것도 수시로 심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그 흑색 썩은 균핵병 방제를 위해서 후창 입제까지 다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다 뿌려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미리 장만해 놓고 풀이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바스타 알라유제 전착제 한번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참고로 알라유제는 30mm만 넣습니다. 많이 안 넣었어요. 왜? 다른 거 뭔가를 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풀이 안 나도록 미리 해놓은 상태고요. 또 제가 이런 영상을 드리니까 지난번에 제가 그 영상을 삭제를 했는데요. 너무 제가 올린 영상 가지고 확대 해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제초제 영상을 지난번에 내렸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왜 그렇게 해가지고 풀이 좀 덜 나도록 하는 방법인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 배추 정식하기 전에 그렇게 해가지고 심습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정식이 아닌 그 씨앗을 파종하면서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려고 하더라고요. 씨앗을 넣을 때는 살포 양을 조정하셔야 되고, 또 씨앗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처럼 굵은 게 있고 배추처럼 가는 게 있습니다. 더 가는 종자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잡초 발을 억제하는 알라유제 같은 경우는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은 좋지 않다. 그래서 지난번 제가 올렸던 영상 하나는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너무 확대 해석을 많이 하셔가지고, 참고로 어제 제가 그 배추 모종 심는 곳, 거기도 역시나 바스타 알라유제, 알라유제는 30mm만 넣었고요. 그리고 전착제 가지고 세 가지를 살포한 상태에서 배추는 정식을 했습니다. 모종을 넣으면서, 모종을 넣을 때는 참고로 이렇게 흙을 건드리기 때문에 건드린 부분에는 풀이 납니다.
배추도 살고요. 그러나 건드리지 않은 부분은 풀이 좀 덜 나도록 한 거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제가 잠시 김장무 이렇게 파종하면서 다른 이야기도 한번 설명드려 봤고요. 보여드리는 김에 제가 이렇게 배추 잠깐 보여드릴게요. 너무 뜨거워서 배추도 제가 여기서부터 지금 지그재그로 씨앗을 넣었는데요. 여기는 겨우 한 폭이 살았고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지금 배추가 나고 있는데, 자, 지금 요거 좀 직파한 겁니다. 직파한 건데 지그재그로 이렇게 여기도 지금 여기까지는 다 잘랐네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했는데 여기 안 났잖아요. 여기 안 났고 여기도 지금 안 났습니다. 이렇게 고온으로 인해 가지고 발화에 좀 장애가 받은 게 저도 대략 한 20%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자리는 제가 그 예비군을 준비하는 모종 심을 겁니다. 나중에 모종 심는 방법, 또 한두 폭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고온을 극복하는 그런 방법, 즉 종이컵을 듣는 방법, 이런 거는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지금은 아주 시원하고 일하기 좋습니다. 오늘도 해가 뜨고 나면 엄청 더울 것 같습니다. 저기 지금 해가 막 오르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